자, 안녕하세요. 코인명가의 엘스입니다. 네, 현재 시각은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네 시 일 분을 어, 지나가고 있는데, 음, 네, 오늘 분석해보고 알아볼 코인은 어제 이제 반등을 한 플로우 코인입니다. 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 링크로 코인에 대한 정보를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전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반에 입장시켜드리고 있고요. 어, 신청하셔서 어, 코인에 대한 일정과 이슈, 그리고 디테일한 가격 분석, 그리고 전략을 통해서 확률 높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일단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뭐 정보란에 가보시면은 플로우 블록체인은 새로운 generation을 위한 게임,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그 둘의 힘을 부여하는 디지털 자산의 기반으로 디지털된 블록체인이다. 그래서 신속하고 탈중앙화되어 있고 개발자 친화적인 인프라로 크립토 키티, 그리고 데퍼 월렛, 엔비에이 탑샷과 같이 사용자의 훌륭한 블록체인 경험을 지속적으로 전달한 팀에 의해 만들어진 레이어 원, 어, 솔루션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 업비트에 상장되고 나서 메타버스나 아니면은 뭐 엔에프티 그리고 피투이까지 해가지고, 어, 상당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코인 시장이 약세인데 어제 갑자기 뜬금없이 좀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금은 현재 플로우가 원화마켓에서는 한 육천오백억 가량, 예, 거래대금을 터뜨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요. 네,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봤을 때 예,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다. 아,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깊게 지켜보고 있고, 최근에 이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좀 거래량을 차지하는 곳이 업비트가 좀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거의 절반을 업비트에서 차지하고 있고, 그, 그 다음으로 이제 바이낸스, 후오비 이런 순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업비트가 좀 거래량을 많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업비트를 기준으로 해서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차트를 이제 보기 앞서서 최근에 이제 이슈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음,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었어요. 네, 보시면은 라리블 닷컴과 플로우 블록체인을 통합하여 간소화된 엔에프티를 경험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십일월 십일일 날, 어, 나왔던 기사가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와이어, 예, 이거 플로우 기반 개발자에게 편리한 방법, 편리한 법정화폐 on off ramp를 제공한다. 그래서 이 와이어라는 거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음, 여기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암호화폐 송금 솔루션 등을 제공한 와이어, 얘가 한 장, 올해 팔월 달에 결제 대기업인 비자의 핀테크, 예, 패스트트랙 프로그램에 이제 가입을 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와이어는 이제 법정화폐를 암호화폐로 변환하는 솔루션과 결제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이다 라고 알려져 있고, 암호화폐 관련 개발자가 손쉽게 통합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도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와이어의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네, 여기서 또 제공 이렇게 파트너사도 다 나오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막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이 정도는 또 아니에요. 네, 제 기준에서는요. 그래서 일단은 좀 추적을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가격적인 부분은 이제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역사가 깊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도 이제 분석을 했던 크라켄 거래소나 아니면 후오비 거래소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어, 크라켄 거래소가 조금 더 더 이제 차트를 보게 되면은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부터. 예, 삼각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요런 하단 구간에서는 좀 지켜주는 모습, 예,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어제부터 예, 갑자기 여기서 이제 지켜주니까 또 슈팅이 나와주는 흐름을 보였어요. 예, 그래서 아, 나름대로 여기 하단 구간은 지켜주려는 의도가 조금 보여진다라는 관점이고, 그 다음에 어, BTC 마켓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런 구간들이 아직까지는 지지선 역할을 잘 해주고 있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이 예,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가 완벽하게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무슨 박스권 하단 구간 정도로 좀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업비트 거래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얘가 이제 그냥 뭐 단기적인 하락 추세? 네, 단기적인 하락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채널적인 요인들이 있어요. 하락 채널적인 요인들이 있는데 이런 구간들을 좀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로그 눈금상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한 만 구천 원대가 가면 좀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구간들을 어, 돌파 이후에 안착하는 모습이 중요해 보인다. 그러면은 아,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여기 이런 데가 좀 박스권이나 아니면은 어떤 쌍바닥에 대한 시그널로서 인지하고 이런 데서 한번 어, 매수 베팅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런 구간들은 어떻게 매물을 희석을 시켜주는지 만만치는 않거든요, 사실. 예, 만만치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데를 희석시켜주고 지지까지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레벨은 뭐 이런 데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마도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쪽에서, 우리나라 업비트 쪽에서 주도하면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네 시간 차트에서 여기 빨간색이 이제 오십이 이엠에이 선인데, 예, 여기를 조금 위에서 어떤, 어, 상승 흐름의 모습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흐름이, 어, 상당히 그래도, 어, 지켜줄 자리는 지켜줬고 이제 돌파해줘야 될 자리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좀 찾아본다라고 하면은 적절한 기회가 또 생기지 않을까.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좀 뉴스가 좀 괜찮은 이슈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흐름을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명가의 엘스였습니다.